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차가운발 발열 덧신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사봤음. 색상은 블랙이고 사계절용이라 마음에 듦. 착용감은 괜찮고 사이즈는 조금 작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한 치수 크게 주문했음. 발에 땀이 차거나 냄새가 난다는 후기가 있어서 주의해야 할 듯하지만 겨울철 따뜻함은 기대 이상. 디자인도 깔끔하고 발을 촉촉하게 해줘서 너무 좋아. 별 하나 뺐지만 그래도 별 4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본라이프 발열 덧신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봤음. 사계절용이라 언제든 신을 수 있는 건 기본. 발을 촉촉하게 해주는 기능도 있어서 보습 걱정 끝임. 덧신 바닥에 미끄럼 방지가 돼 있어서 집 안에서도 안정감 있게 걸을 수 있어 완전 개이득. 발가락에 땀도 나고 발이 차가워진다는 리뷰가 있지만 촉촉한 발 원한다면 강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색상은 화면 그대로니까 믿고 구매해도 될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겨울철 발관리 필수템 2+1 수면 양말 발열 양말 가져와봤음. 일단 블랙 컬러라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고 남성용이라지만 여성도 신기 부담 없음. 착용감 부드럽고 두툼해서 발이 따뜻하게 감싸지는 느낌. 각질 걱정 없이 촉촉한 보습은 덤으로 챙길 수 있음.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니 고민할 필요 없음. 냄새가 조금 날 수도 있지만 세탁하면 문제없음. 이 정도면 정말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